할렐루야. 승리는 내 것일세 찬양할 텐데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같이 에, 하면 더 은혜가 됩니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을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네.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예수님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그래 맞아 나는 승리, 예수님의 보혈로서 나는 빅토리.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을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배하는 자가 어떤 자냐 말씀을 전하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찬양했듯이 하나님께 경외하고 예배하는 자가 어떤 자냐? 승리하는 자예요. 예수의 보혈의 피로 승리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예배하는 자가 승리하는 자고 행복한 자고 복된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의 말씀 크게 다 같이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며 내가, 내가 여호와 안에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의 땅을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에 말씀이니라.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 같이 선포하세요. 예배하는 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루의 시작이 따라오지 말고 예배하는 시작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결코 마귀에게 건드릴 수 없는 권능자의 삶을 살기 시작한 것이라. 예배하는 자는, 그래서 오늘 승리는 내 것일세 제가 찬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간에 예배 드리러 오셨으니까 승리자, 승리자, 승리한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이민교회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교인들이 주일날마다 예배를 드리지 않고 골프 치러 야외로 나갔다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주일날 와야 되는데 어디로 많이 가느냐? 야외로 들러 골프 치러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가 제발 골프장에 가지 말고 예배 드리러 와라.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 중에서도 그래도 믿고 신임하는 안수 집사도 다음 주일날 됐는데 골프장에 갔다는 거야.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당신 왜 지난 주일에 안 나왔어요? 집사님, 목사님, 제가 고민이 있습니다. 고민이 뭔 고민이야? 제가 교회에 있으면, 교회 오면 예배 드릴 때 마음속에 무슨 생각만 나느냐? 골프장에 가서 골프 치는 생각만 난다는 거야. 그런데 이 집사가 왜 골프장에 갔느냐? 골프장에 오면 교회 가는 생각이 난다는, 교회 예배 드리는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잘한 걸까요? 못한 걸까? 아, 박수 쳐.
여러분, 마음에 있는 것에 몸에 있고 몸에 있는 것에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있는 것에 물질이 있느니라. 그가 마음의 교회에 있다고 골프장에서 있다는 그건 빨간 거짓말이에요. 여러분들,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는 몸에 와 있고 마음에 와 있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자에게 무슨 자라고 하느냐? 이 자가 행복한 자다. 이 자가 복된 자다. 이 자가 승리하는 자다. 그래서 로저스 말이 뭐라고 하느냐? 하루 예배를 시작하는 자는 결코 마귀가 건드릴 수 없는 권능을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간다.
아멘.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며 예배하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아까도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말씀했듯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마음과 혼과 몸을 정성을 다하여 참된 예배지. 골프장에 가서 내 골프장에 골프를 치더라 난 마음은 교회에 있습니다. 이런 빨간 거짓말. 핑계 대는 거예요. 핑계. 우리 믿음은 영과 진리로 몸과 마음과 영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형식과 외식으로 예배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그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며 그를 복된 자다. 그를 뭐라고냐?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는 자다. 그를 뭐라고 하느냐? 그가 행복한 자라고 말씀해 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만일 안식일에 내 여기 오늘 본문 말씀은 뭐라고 하느냐 하면, 만일 안식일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의를 오락하지 말고, 골프장에 가라는 거요. 오락장에 가서 놀라는 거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오락장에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안식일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 여기라. 존귀 여기는 자에게 네 길을 행하여 형통과 평탄의 길을 인도하시리라.
아멘.
몸에 있는 것에 마음이 있고 마음에 있는 것에 몸이 있는 것을 믿으시고, 여러분 골프장에 가서 교회를 생각한다는 것은 자기 변명밖에 지나지 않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물질도 있고 마음도 있고 몸도 있는 것을 믿으시고, 여기 온 분들이 예? 다른 저기 손자나 오늘 손주 온다고 했는데 아이고 빨리 가야 되는데 그런 그 생각하는 거 손자나 만나러 있어요. 오지 말고. 아셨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마음과 몸과 정성을 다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받으시고, 그를 복주시며 축복해 주시고 그를 사랑하여 뭐라고 하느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는 자를 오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일을 맡기겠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씀해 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는 자에게 복됨을 여러분들이 이 마음과 이 믿음을 끝까지 생명을 다하는 날까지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며 같이 선포합시다. 아버지께서는 예배하는 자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영과 진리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으시고 코로나 십구 오백코로나 이 모든 질고도 마음을 다하고 몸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예배하는 자에게는 이런 전염병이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고 오른쪽에서 천명이 왼쪽에서 만명이 죽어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한 자에게는 인연 전염병이 근접지도 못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즐거움으로 존귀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삶을 선택하는 자, 그 일을 행하는 자, 이런 실버처치 어르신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시편 백삼 편 이십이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다 같이 선포합시다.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림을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셨느니라. 이 여호와를 송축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이 송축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내 마음속의 소원을 기도하며 아뢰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누가 주도하시느냐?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아무나 오는가 성령이 임재하여 성령이 임한 자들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며 이를 뭐라고 하느냐? 삼성의 신앙이다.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만남이에요. 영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지만 영적으로 만나는 시간이 예배의 시간입니다. 영혼과 인격과 진동이 있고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예배는 가장 중요한 본질적 의미는 하나님의 만남이며 그리고 하나님께 자기의 모든 죄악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뉘우쳐 용서받는 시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 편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크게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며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만남과 기쁨인 것을 기억하기 바란다. 삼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으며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인 줄을 하나님이신 줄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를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의 양이며 그가 사랑하는 기르시는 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예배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부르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공로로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히브리 십 장 십구 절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다 같이 선포합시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그 휘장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니라. 우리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없는 저주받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로 그의 몸의 육체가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휘장을 다 찢으시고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백성, 제사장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백성으로 예배할 수 있는 길을 터주었으니 이게 얼마나 복인지. 이 세상의 모든 우주 삼라만상 모든 것을 바꾸어도 이걸 할 수 없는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주의 백성으로 예배할 수 있는 자녀로 삼아주심에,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며 인도해 주시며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평에 평 다 같이 한번 선포합시다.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인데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를 아름답게 바라보며 그의 신전에서 사모하며 하나님께 예배할지니라. 예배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굳세게 예배하는 자는 지금 이 코로나의 시대에 많은 교회들이 무너지고 예배를 드리지 않고 예배를 방치하고 있는데 이때에도 예배를 드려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자는 전염병이 안 걸려요. 죽어도 어디 가는지 아세요? 천국. 핑계 핑계 대다가 걸려가지고 죽는 사람 다 어디로 가느냐? 멸망의 길, 지옥으로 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굳세게 예배를 드리며 그래서 삼성의 믿음을 가지고 성부, 성자, 성령 그리고 성일, 주일날 예배 드려야 되는 거예요. 성전, 성전에 나와서 예배 드려야 되는 거예요. 성물, 헌금도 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저기 저기 마음에 있는 것을 뭐가 내 물질이 있도다. 감사하며 그래서 삼성의 신앙, 성부, 성자, 성령 또한 성일, 성전, 성물을 드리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 그 자가 어떤 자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아끼지 않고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자를 우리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런 자를 뭐라고 하는 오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제가 달란트 설교 지난주에 드렸는데 즉시 가서 다섯 달란트는 다섯 달란트 남기고 두 달란트는 두 달란트 남기고 한 달란트는 땅에 묻어두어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를 갈미 있으리라. 예배하는 자는 이를 갈미 있게 되는 겁니다. 칭찬받고 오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큰 일을 맡기겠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자, 예배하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케 하시고 주의 광채가 빛을 비춰지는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는 자, 이 자는 승리하고 또한 행복하고 복된 자라고 말씀해 주었사오니 아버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앞에 예배하는 자로, 승리하는 자로, 복된 자로, 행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 동행 역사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우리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그를 사랑해 주신다 했사오니 우리 실버처치 어르신들을 사랑해 주시고 복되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믿고 승리하는 자들 되게 인도 동행 역사하여 주옵소서. 역사할 줄 믿습니다. 역사하심에 감사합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